요셉 유지야, 안녕. 유대 사람들은 또다시 복음을 전하고 있는 아무 죄가 없던 바울을 죽이기 위해 그를 붙잡아 재판정으로 끌고 갔어요. 그리고 아가야라고 부르는 지역을 다스리는 갈리오라는 총독에게 데려가, 바울이 법을 어겼다며 처벌해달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총독 갈리오가 보기에는 바울이 나쁜 사람으로 보인다거나 나쁜 죄를 지은 것 같지 않았어요. 그래서 총독은 바울을 잡아온 나쁜 유대인들에게 "여러분들의 문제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오" 라면서 바울을 풀어주었어요. 그렇게 바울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안전하게 잘 풀려날 수 있었고, 법적인 문제 없이 편하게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바울은 계속해서 쉬지 않고 말씀을 전했어요. 에베소라는 곳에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짧은 시간 동안 함께 복음을 받아들이고 같이 머물러 달라고 요청했는데, 이때 바울은 다시 올 것을 약속하고 떠나게 됩니다. 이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순종해 나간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에요. 오늘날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신 곳을 향하여 담대히 나갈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